본 행사의 주제인 이공일칠 독도 글로벌 유스 서밋을 아주 잘 나타낸 영상이었고 또 퍼포먼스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독도의 평화뿐 아니라 세계의 평화를 바로 독도에서 외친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의의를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학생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계를 보고 지구촌을 더 미래가 있는 정의로운, 정의로운 사회가 정의로운 나라와 정의로운 기준으로 세계가 밝아지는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가능합니다. 왜? 젊었으니까. 공부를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거는 기대가 굉장히 크고.
오늘 독도 대토론을 통해 독도를 세계적인 평화의 섬으로 만들면서 외국인 유학생들의 생각을 통해 독도 문제를 접근하고 국제사회의 독도에 대한 시각을 바로 잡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어, 저희 교육부는 앞으로도 어, 맞춤형 독도 및 평화교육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글로벌 독도 홍보 활동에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께서 독도가 세계 청년의 평화 의지를 상징하는 섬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어, 작은 실천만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정치가들은 거창한 담론을 해서 오히려 갈등을 유발시키지만 젊은이들과 새로운 미래를 꿈꾸는 사람들은 작은 행동, 작은 실천을 통해서 서로 우애를 다지고 마음을 하나로 합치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It's, uh, it's a great initiative promoting peace, confidence building measures, and de-escalation in the region. And I hope that uh, it can nurture a new generation of young leaders who can promote peace on the international stage.
今、歴史的なこと、歴史的な証拠を用いて韓国も日本もそれぞれ自分たち独島、竹島は自分たちの国、あ、あ、領土だっていう話をしてるんですけど、そこ、そこはまずは置いといて、まず日本人、日本の若者たちはもっとこの竹島について、韓国と日本がの間で起こっている問題についてもっと知って、それを第一歩にもっと世界中にで起きているこの論争とか国際問題をもっとこうどんどん視野を広げて知っていくことが一番、こういう国際問題について知ることが一番大、大切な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思ってます。
We will have introduction of drafting the resolution for, for, uh, for today's, and then we will talk about the video cases and also address those bullet points in front of everyone else. So peace with the world and young people's role in it.